어, 씨야, 나 자살할 뻔했다.
아우 씨. 와, 나 이거 한 대도 안 맞았다. 아우, 진짜 겁나.
처치 완료.
다섯에 하나 mid 쪽.
B 없어. 좀만 버텨주면 안 되냐? 보고 있다.
B 맞 A 맞아?
B 없어, 근데 뭐.
나 공포 하나다. A 없는데? B인 거 같은데? What?
지금 버티고 있어.
나 A 갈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파이크 다운. 시간 안 된다 돌리기에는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제발.
아우, 나한테 왜 이래 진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아!
와, 개코 개잘 쏜다. A냐?
Mid 발소리.
확인. Nice. Nice.
그래, 두 마리 잡았다.
잡았어?
해줘! 해줘.
그냥 one tap 때려 버리시잖아.
상쾌하네.
야, 나는 개코 헤드 두 대 때려서 죽였다. 야, 사이트에 박혀있어. 에이, 왜 아무도 안 있어?
나 피 없는데.
너 부활 있잖아. Mid, mid, mid 하나. 아, 얘 조준점 왜 이래, 뭐, 요런 또. 나 오줌 마려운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이지.
Mid, mid였어, 아까. Mid에서 A 쪽 가고 있었거든. 너 쪽 조심해. 아니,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너 어차피 부활 써야 돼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Nice!
내가 돌아왔다.
그냥 one tap 때려 버리시잖아.
또 하나 보냈군.
좋았다.
A 발소리 있다.
눈을 가려주지.
일단 A 한 명 남았어. 아이고야. 아.
마이너스 칠십팔이다.
지랄.
발소 다 들렸는데, 아. 마이너스 칠십팔이용.
아, 제발. 아,
아이고.
나 피 없는데.
칠십팔이다.
아군이 한 명
아.
지랄.
남았습니다.
한 마리만 잡고 가자.
스파이크가
나이스.
정신 못 차리지?
설치되었습니다.
이 뒤 조심해.
개운하네.
온다.
와, 지랄.
하늘물이 몇 개야, 씨발. 할머니. 까비.
아우. 아우, 진짜 개코 개잘 쏜다. 뭐해?
아! 그냥 죽으면 택하자.
제발. 제발. 야, 구 대 삼이 웬 말이냐?
매직 스코어야, 매직 스코어.
야, 니 일삼 쓸 수 있어?
잘해보자고.
나?
뺑 안 살 거래, 저 미친놈.
애들 다 위로 올라갔다, 로프 타고.
여기 조심해.
준비된 말해.
지금 내가 못 들어가겠거든?
연막 다수 투하.
야, 레이즈, 레이즈 세 대 맞췄어.
재장전 중.
레이즈 필이야, 레이즈 필.
공간이동.
파 설치.
봐줘, 봐줘, 봐줘. 이조심.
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그렇죠. 레이즈 필일 거거든, 기다려봐.
지랄.
어, 레이즈 마이너스 구십이다, 야. 그렇지. 아이씨.
오히려 더 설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 닉스 자리에 셰리프 있을 텐데. 내가 먹었네.
해봐.
뭐해?
이봐, 개인적.
히히. 나는 뭐 꺼져봐. 내가 왜 습하냐? 피했죠?
나 여기 있을게. 뭐?
얘 이 새끼 어디다 쏘냐? 도와줘, 나 설치해야 돼.
뭐야, 야, 쟤 왜 죽어?
야, 저 새끼 뭐해? 아이, 미친 새끼 이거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아이고.
어디야?
여기야.
다?
헤븐이랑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마이너스 구십인데. 아! 야야야. 야야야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야야. 저 거기다 했어 내가.
클럿.
나이스!
오케이.
오늘은 안 되지. 내일도 안 되고 영원히 안 돼.
오늘은 안 되지.
뭐야?
재장전 중.
야, 뭐야?
있다. 저지.
A 지점 적 발견.
아이고야.
어.
재장전.
야, 피닉스 개억울하겠다.
재장전 중.
연막 헤드샷? 야, 나 이거 갖고 가.
스파이크를 내려놨다.
야, 스파 갖고 가.
아, 스펙 던, 던져줘.
스파이크 확보.
그래, 오케이.
스파이크를 떨어뜨렸다. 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리바운드죠.
아, 씨, 나 얘 왜 이래?
궁극기가 준비됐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지랄?
여기랑 여기 조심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아유, 너 여기다 설치하고 여기, 여기로, 여기서 보지 그랬냐. 오른쪽, 바로 오른쪽.
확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조용히 해.
얘 어디야?
위에 조심. 위쪽에, 위쪽에. 취도 조심해라. 연막 있잖아, 너. 아, 야, 들었다, 들었다. 왼쪽. 아, 까비.
아!
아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아, 까비.
시간 안 되지 않냐 이거? 아.
네네네. 아, 연막, 연막 좀. 아.
아! <laughs>
진짜 영 점 일 초만 더 깎았으면 됐는데.
여기 막혔어. 소이지 벽이 막혔어. 막혔다고.
뚫으면 돼.
재장전 중. 재장전 중. 연막 다수 투하.
나이스. 나 뒤에 남을게.
지나가지.
아, 비켜봐, 좀.
재장전 중.
나 여기다 설치할게.
응. 나 뒤에 남을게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준비 완료.
지랄.
머저리 같은 놈들.
하나 때렸다. 사십.
재장전 중.
야, 뒤에, 뒤에, 뒤에 있잖아. 뒤에, 뒤에, 봐줘, 봐줘.
잡았어, 잡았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예이.
나이스, 좋았다.
안 풀리는 날이 있지. 안 그래?
이제 도망가, 이제 이러고 도망가자. 존나 빡치겠죠?
미드 파자, 미드.
오른쪽 봐줘.
왼쪽이겠지.
오른쪽도 봐야지. 여기 숨어 있을 수도 있는데.
여기야.
여기서 도망가자, 저쪽으로. 어, 너 어디가?
여기 가는 거 아니야?
쉬워도 너무 쉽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재장전 중.
레이즈 개 못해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나 주라.
어딘지 알아주지. 미드 쪽이다, mid, mid, mid.
미드라고? 나이스.
Nice. 내가 말했지, 이거 마법의 숫자라고.
미쳤다 미쳤다. 확인.
중앙에서 적 발견.
지랄.
야, 이 씨발. 씨발.
좀 잡아줄래?
야, 이 개새끼, 왜 못 잡아줘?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아.
좀 제발 잡아줄래?
뭐야, 얘.
얘들아?
재장전 중.
도망쳐.
미친놈들이니 너네. 아, 아이소가 떨어져.
아이스 공 쓰는 거 나쁜 판단이야.
당연한 거 아니야?
너가 이거 역전승 가보자라고 해가지고 졌잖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정신 나간 놈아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쏴! 뭐, 이건 뽀록이야, 이거 내가 볼 때.
낮잠이나 자라고. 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헤븐 조심이요. 이쪽 조심해. 니 연막 안 써?
연막 다수 투하.
아이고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야야야야야야, 너 아니야.
아니 왜 해, 아니 마우스 클릭 씹혔어요. 아니 아니
아, 내 거라고.
재장전 중.
오른쪽 조심해, 오른쪽.
눈을 가려주지.
스파이크를 설치했다.
피닉스 하나 있었다 사이트에. 지랄.
오퍼를? 버티자, 제발.
나 메인 빠질게. 여기 메인 메인이 있다 메인 있다.
아군이
오히려 더
아,
한 명
여
어딜 봐야 돼, 제발.
남았습니다.
저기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퍼, 오퍼, 오퍼. 거기 아니야, 야, 야.
클럿.
나이스.
오!
잘가. 야, 좋았다.
오! <laughs>
야, 이번 거 좋았다.
매치 포인트.
클로브 캐리란다.
아니 뭐냐?
저쪽은 남은 힘을 다 쏟아부을 거야. 연막 투하.
공포 왜 먹냐고 쟤.
설치하세요. 여, 였다가 설치해, 였다가.
여기야.
비지점 적 발견.
아.
바이. 좋았어.
잡았잖아?
뒤치 조심. 에 버글렸어.
와우!
장전한다.
궁극기가 준비됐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야 하나?
지지.
폭탄 받아라!
아!
지랄.
지지.
나이스!
공격팀 승리.
그래, 내가 이렇게 에임이 말릴 데가 없어요.
지지. 어.
구 대 삼 기적 미쳤다. 우리 디알엑스야.
야, 야, 한 판만 더 하면 나 그거 나와. 배치 결과.
와, 미쳤다.
아, 게임 일에서 플레이하래.
아, 이, 이게, 이게, 이게 게임이지. 이게 게임이지.
나